제비가 안 보이네?
큰일이다. 제비가 보이지 않는다.
우리 형님들께서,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새 거 샀습니다. 퇴근해야죠, 이제.
오늘 그물 다 거두신 거죠?
예.
이제 이거 위판하러 가시는 거.
그렇죠.
네, 오늘 위판하러 가는 것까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뭐 가득 찼어요.
끝!
아, 오늘 이거 끝인가요?
이제 들어가서 고기 담아서 입찰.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장님 오늘 만족하세요?
아, 만족 못해요. 내일도 기대를 해야죠. 오늘 못 잡으면 내일 많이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나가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많이 잡힌 것 같은데 평소보다 좀 덜 잡힌 것 같아요. 덜 잡힌 건가요?
예, 좀 덜 잡힌 거죠. 또 내일 또 만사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요.
야, 오늘, 네.
오늘만 날이 아니기 때문에 내일 또 날이 좀 계속 작업 나가고 또 결국 그래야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았습니다.
네네. <laughs> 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가보세요. 어머니, 이거
아, 여기가 수족관?
피시뱅크.
아,
오늘 다 실어나가고 어제 엄청 많이 잡았다.
그러네. 우럭 엄청 많네, 여기.
아, 광어 사이즈 좋다, 야. 와.
아, 드디어 지금 주문진항 어판장에 왔습니다. 주문진 어판장에 와서 오늘 과연 얼마에 팔릴 것인가?
드디어 이제 결전의 시간입니다. 과연 얼마에 낙찰이 될까 기대됩니다. 자, 지금 이제 경매 이제 시작합니다. 드디어 지금 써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팔렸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군요. 얼마예요?
얼마 안 돼. 우럭 한 달에 9원 100,000원, 가자미 6만원, 광어 13만원.
선장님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경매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네요. 경매 참여가.
아, 지금 아침 일찍 이래야
아, 좀 늦었구나.
많이 늦었어. 130만, 뭐야, 100만, 뭐, 3만 1,000원이네.
뭐?
103만 1,000원. 103만 1,000원.
103만 1,000원.
아, 그래도 괜찮은 거죠?
아, 가격 그렇게 안 나왔어요.
아, 가격 안 났어요?
내 생각에는 한 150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아,
그래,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내일 그물 치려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가서 그물 땡겨 왔으니까 그물을 이제 차린다 그러지. 차려갖고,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정리하고.
이게 이제 또 짬으로 갈 거. 망가진 그물. 망가진 그물을 버리기 아까우니까 계속 연결을 해갖고 한 세 번, 두세 번 해갖고 짬에 넣고 또 찢어지면은 그때 돼서는 이제 다 따는 거야, 여기를. 다 따내. 그러면 이게 납줄이거든, 저기는. 이 안에 납이 들어있어, 납줄. 납비대. 그러니까, 납줄이야.
아, 이게 납이 들어있구나. 여기에.
깔아앉지, 여기.
이 줄이 납줄이라고?
이거 말고, 밑에 거. 이건 위에.
아,
요 아바가 위에는 이렇게 뜨고, 요 납줄은 밑으로 깔아앉고.
그러네. 이거는 진짜 무겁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걸 다 따낸단 말이야. 여기 다 따내갖고 저기 어구사에다 갖다가 요 줄하고 요렇게만 해갖고 딱 갖다 주고 열딱딱 만들어갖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시 그물을 만들어갖고 이제 또 갖다 주지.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짬에다 갖다 집어넣고 그물값 번다고 생각하면 돼.
선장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요.
네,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고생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부로 전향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준비했던 게 어떤 게 있어요?
뭐 자동차도 운전하는 그런 게 필요하듯이 이제 보트도 단순히 전진 후진만 있지만 뭐 런칭이라든가 배를 댄다든가 이런 거에 이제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서 많이 그동안 연습을 했고, 조정 면허를 따시고 난 뒤에 해기사 면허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게 정확하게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3톤급은 굳이 해기사 면허는 필요 없어요. 예, 그 이상 되면 제가 알기로는 해기사 면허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해기사 법규나 기간이나 이제 네 과목이 있는데 그거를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되겠다. 뭐 알아서 나쁠 게 없지 않습니까? 뭐 해상에서의 법규라는 건 이런 거는 무조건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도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무조건 해기사는 무조건 땄고요. 전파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무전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까지 일단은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조업 나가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이게 21년 몇 월 달부터 이게 저게 된지는 지금 정확하게 잘 기억을 못 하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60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말하는 그 60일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어업을 하다가 이제 어항기나 뭐 기타 등등으로 인해서 이제 어업을 이제 하지 않을 때, 어가가 너무 안 좋거나 어항기, 그때는 이제 나라에서 낚시 면허를 이제 받아서 이제 손님을 합법적으로 유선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낚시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60일을 채웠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21년 몇 월 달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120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60일 정도 출항 일수를 만들어 놨고요. 앞으로도 60일을 또 더 바다에 나가서 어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데, 제가 유어선을 타고 뭐 저희 배 같은 경우도 낚싯배로 허가는 받아져 있지만 낚시 손님을 태워서 나가는 거는 출항 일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거는 선장 외 낚싯배로 나가게 되면 선장 외 선원은 자동 하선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어업을 갈 때는 다시 해경한테 신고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누구랑 나간지 해경은 알 수가 없거든요. 왜? 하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신고를 하고 뭐 조업 신고를 하면서 이제 저의 인적 사항을 같이 문자로 보내든가 아니면 어플이 있습니다. 요즘에 어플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되는데, 만약에 조업을 안 나가고 제가 만약에 오늘 조업을 나갔다 왔습니다. 내일 또 조업을 나가요. 그럴 때는 굳이 신고를 또 안 하셔도 돼요. 왜? V패스라고 했는데 이게 나가면 자동으로 이제 저가 선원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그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일단은 120일. 짧게 뭐 1로 따졌을 때 한 달에 30일이라 하지만 4개월이면 될 것 같죠. 근데 이 동해안은 특히나 이 바다, 너울, 뭐 주의보라든가 이런 경우가 많아서 제가 지금 8월 달부터 배를 탔으니까 지금 6개월 동안 60일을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저는 길게 1년을 잡고 있습니다. 뭐 급한 것도 없고 많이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현재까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일단은 이 귀어귀촌 정착 지원 자금이라고 융자입니다. 융자. 농신보에서 보증을 서주고 수협에서 대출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인데, 어저께 문자가 왔어요. 뭐 대상자 선정을 위해서 면접을 보러 금요일날 오십시오 하고 이제 문자가 왔는데, 이제 몇 명이 지원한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거는 기본적인 조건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귀어 학교를 다닌다든가 그걸 다니게 되면 120시간인가 하여튼 최고 점수를 받습니다. 시간으로 봤을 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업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귀어 학교는 솔직히 한 달 동안 다닐 수가 이제 없어서 온라인 교육을 받았어요. 온라인 35시간 이상을 이제 충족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온라인 교육을 이제 35시간 이수를 하고, 각종 이제 자격증, 일단 기본적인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제출을 한 상태고, 뭐 사업 계획서 뭐 이런 거를 이제 같이 해서 시에다가 제출을 하고, 어저께 문자가 온 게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면접. 그러니까 면접이라는 거는 이제 점수는 되는데 이제 의지를 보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면접관들이 봤을 때, 아, 이 사람 정말 어업 할 사람이다. 업을 할 사람이다. 이제 의지를 면담으로써 이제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이제 최종적인 결과는 이제 금요일 날 면접을 보고 난 후겠죠. 일단 거기까지 준비를 했고, 아직까지 뭐 준비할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만약에 혹여나 선정이 된다 한들 뭐 서류라든가 뭐 또 복잡한 일이 많죠. 근데 어차피 겪어야 할 과정이니까 뭐 최고 3억인데 뭐 3억 받았다라는 사람은 솔직히 못 들어봤어요. 뭐 다 개개인의 신용에 따라 틀리다 보니까 최고 3억이라고 하는데 뭐 보통 뭐 2억 7천, 신용에 따라 뭐 2억 5천이 될 수도 있고, 연 2%, 5년 거치 10년 상한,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으니까 꼭 될 겁니다. 꼭 될 거고, 뭐 요번에 안 됐다고 해서 실망하지 않고 계속 도전할 거고, 뭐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길 저 역시도 바랄 뿐입니다. 자, 다음 편 또 멋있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